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부도 따라하는 코인 코주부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봐야 될 코인은 알파쿼크 봐야 돼요. 알파쿼크가 굉장히 큰 상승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승이 그대로 한번 더 나올 거예요. 이 상승이 나올 건데, 자, 여기서부터 올라간다고 해도 어림잡아도 대충 4배에서 5배, 그죠? 4배에서 5배 상승이 나온 것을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죠. 자, 근데 이 상승이 여기 앞에 구간에서 한번 더 나올 거다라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 예전에 있던 차트의 움직임이랑 지금 현재 움직임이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구간과 이 구간이 같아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밑에 라인대, 지금 여기 1,500원 라인대 보시게 되면은 1,600원 라인대 제가 선을 하나 그어놨어요. 자, 요 라인대에서 지지하고 반등 주는 모습을 확인합니다. 그죠? 자, 두 번 정확하게 찍어 내려요. 그죠? 올라갔다가 저항 받고요. 내려갔다가 반등 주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나서 지지하고 반등 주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라인은 여기랑 똑같습니다. 이 라인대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상승이 크게 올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알파쿼크는 지금 대폭등 5배 정도의 상승을 예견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알파쿼크 매매가 들어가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알파쿼크의 매매 굉장히 여러분들 가슴 두근두근 하죠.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또 여기서 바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일 겁니다. 자, 매수 가격을 알아야 매수를 할 것이고 매도 가격을 알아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겠죠. 자, 매수는 뭐 지금 들어간다고 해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매도 가격은요. 우리가 올라가서 그냥 뭐 3,000원에 매도를 하고 나온다? 아깝죠. 6,000원까지 갈 녀석인데 이보다도 더 올라갈 수 있는 녀석인데 우리가 대충 3,000원에 먹고 나온다고 한다면 너무나 아깝습니다. 우리가 코인 시장에서 코인을 매매하는 것은 5배, 그죠? 10배 수익을 먹기 위해서 코인 시장에서 매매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50%, 그죠? 60%를 먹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코인 시장이 아니라 부동산, 주식 이런 것들을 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제가 제시해드리는 가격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려요. 자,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바운스 토큰이었어요. 바운스 토큰은 2만원 매수.
여기죠. 2만원 매수, 목표가 10만원. 자, 정확하게 찍어내드리면서 5배 수익 냈습니다. 그죠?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 정확했죠. 자, 그 다음에 무댕입니다. 자, 무댕도 문자 보실까요? 자, 보시면 50원 매수, 목표가 400원. 정확했죠? 50원 매수, 목표가 400원. 정확하게 찍어 맞추면서 여러분들 8배 수익을 냈습니다. 8배. 점점 커지죠. 5배, 8배. 자, 그 다음에 아르고 하나 더 봅시다. 요거 3개만 봐요. 너무 많이 보면은 안 되니까. 자, 이 아르고 같은 경우는 80원 매수 여기입니다. 그리고 800원 매도. 정확하게 여러분들 10배 수익 나왔습니다. 10배. 자, 5배, 8배, 10배 수익. 여러분들 이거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죠. 자, 여러분들 제 문자를 받아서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 그죠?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기 때문에 매수하고 매도만 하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주부도 따라하는 코인이라고. 그래서 코주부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쉽게 매매할 수 있는, 쉽고 고수익 날 수 있는 이 문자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 방법 밑에 보시는 번호 있습니다. 010-3476-2536 여기로 문자로 코주부라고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답장을 드릴 거예요. 답장은 이렇게 나갑니다. 그죠? 코주부라고 문자 보내주셨고요. 아르고 80원, 목표 800원 이렇게 보내드린 것처럼 똑같이 알파쿼크의 매수 매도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보시는 번호 여러분들 010-3476-2536 문자로 코주부라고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왜 내 선택은 항상 틀리는 걸까? 나는 정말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일까? 투자를 시작할 때는 누구나 다 꿈꿉니다. 경제적 자유, 더 나은 삶, 가족의 행복까지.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예상과 다르게, 노력과 다르게, 때로는 열심히 한 만큼 더 큰 실패를 맞이하기도 합니다. 정말 고단하죠. 매일매일 차트 앞에 앉아 고민하고 새벽까지 공부하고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는데도 성공의 그림자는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모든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성공은 갑자기 찾아오는 행운이 아니라 매일매일 스스로를 밀어붙였던 그 시간들의 합입니다. 자, 어느 날 문득 그동안의 노력들이 순간의 기회로 돌아오는 날이 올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실, 그건 이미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겠다는 의지입니다.
남들이 보기엔 사소한 선택일지 몰라도 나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큰 용기입니다. 주저앉고 싶은 날도 있겠죠. 모든 걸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잘 버텨왔고 앞으로도 분명 해낼 겁니다. 자, 어제보다 조금 더 나아진 나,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또 한 걸음을 내디딘 나, 그 나를 믿어주세요. 세상은 결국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의 편에 섭니다. 당신의 모든 여정이 빛나도록 우리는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자, 이제 다시 시작할 시간입니다. 성공은 조금 더 나아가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3476-2536 문자로 코주부, 코주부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